샬롬. 2025년 10월 넷째 주 조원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제6회 교구축제로 모입니다. 2025 수원 장안지방 가을 연합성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물질과 기도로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2025 수험생을 위한 세일의 특별새벽 기도회가 10월 27일 월요일부터 11월 16일 주일까지 새벽 4시 55분 금요 심야기도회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주제는 성경에서 찾은 아름다운 마무리입니다. 순서를 맡으신 분들은 4시 50분까지 오셔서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제36회 부서별 찬양 경연대회가 11월 16일 주일 오전 11시 1, 2부 연합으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진행됩니다. 총 여선교회 사랑의 김장 담그기가 11월 15일 토요일 지하식당과 유치부실에서 있습니다. 수원 장안지방 여선교회 개삭회가 11월 6일 목요일 10시 30분 율전중앙교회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10시입니다. 수원 장안지방 어린이 과학놀이 한마당이 11월 1일 토요일 오후 1시 장안구청 앞 광장에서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금주의 주요 일정 안내입니다. 한창수군 결혼 예식이 10월 26일 주일 오후 4시 부천 라비에벨 예식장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후 2시 30분입니다. 11월 월삭 기도회가 11월 2일 주일 새벽 5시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와 함께합니다. 2025 총여선교회 총회가 11월 2일 주일 오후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11월 기획위원회가 11월 2일 주일 오후 예배 후 1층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다음 주 주일 예배 안내입니다. 다음 주 주일 예배는 성령 강림 후 제20주로 드립니다. 주일 오후 예배는 제11여선 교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이번 주 제단 장식은 생일에 감사하여 정은혜 성도, 박시우 어린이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교회 청소는 제3여선교회에서 섬겨주셨습니다. 다음 주 예배 담당자 안내입니다. 1부 예배 기도는 이진구 권사입니다. 2부 예배 기도는 우상균 장로입니다. 2부 예배 성경봉독은 안나경 권사입니다. 예배 담당자분들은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계십니다. 하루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선선한 가을의 날씨가 왔습니다. 일교차에 유의하시며 건강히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조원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 높이세 온 땅을 덮는 깃발처럼 모든 사람들 진리를 보며 길 대신 주를 알리. 주 예수의 이름 높이세 온 땅을 덮는 깃발처럼 모든 사람들 진리를 보며 길 대신 주를 알리. 주 예수여, 주 예수여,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여, 주 예수여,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여, 주 예수여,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여, 주 예수여.